안녕하세요, 수린공구입니다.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공구 중 스크래퍼라는 제품이 있어요. 이 스크래퍼는 헤라라고 불리기도 하고 대표적으로 페인트나 녹, 그리고 스티커류를 제거하는데 상당히 많이 사용해요. 이 이상의 작업을 하려면 스크래퍼의 날이 손상이 오기 때문에 다른 공구류를 사용하셔야 되는데, 오늘은 기존 유통됐던 스크래퍼로 작업했던 것을 10배 빠르게 작업할 수 있는 전동공구 아답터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에이신 전동 스크래퍼 BRY-1M이에요. 제품의 구성품으로는 딱히 구성품이라고 할 필요도 없는데요. 이 종이 파우치와 스크래퍼 한 세트가 끝이에요. 이 스크래퍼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이 날에 있는데요. 날 두께가 엄청 두꺼워요. 2mm 날 두께와 너비 75mm 날로 일반 스크래퍼 대비 상당히 두꺼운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 에이신 전동 스크래퍼를 이용하신다면 페인트, 녹, 스티커류는 당연하고 카페트나 타일 같은 것도 손쉽게 벗겨내실 수 있어요. 충전 임팩트 드라이버 드릴이나 일반 충전 드라이버 드릴만 있으시다면 사용이 가능한데요. 이 스크래퍼의 작동 방법은 전동 드라이버에 에이신 스크래퍼를 꽂으신 이후에 스크래퍼 날을 작업할 위치에 위치시키신 후 스크래퍼 몸통을 한 손으로 강하게 잡고 트리거 스위치를 누르시게 되면 딱따구리처럼 엄청나게 쳐대요. 이번엔 제가 킬리만자로의 표범이 돼가지고 바닥에 붙어있는 껌딱지 혹은 스티커, 이물질을 한번 제거해 볼 텐데요. 한번 가볼까요? Let's go! 나는 킬리만자로의 표범. 어디 있을까? 여기에 껌딱지 같은 게 있는데 한번 떼볼게요. 뭐 이건 껌딱지라 잘 떼질 것 같네요. 생각보다 잘 안 떼지네. 자, 일단 하나 얼추 클리어 했습니다. 자, 그럼 다음에는 저기에도 하나 있네요. 한번 헤라를 이용해서 똑같이 떼볼게요. 이게 뭐 껌은 아닌 것 같고 뭐죠? 뭐 굉장히 끈적거리는데 한번 긁어내 볼게요.
뭔가 깨끗이는 안 떨어지고 뭔가 긁히는 느낌이 있죠. 본드 같은 것 같은데 한번 전동 스크래퍼를 이용해서 떼볼게요. 사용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위에 바디를 손으로 잡고 트리거를 당겨주시면 왕복작용으로 얘들을 떼어내는 거예요. 와, 확실히 떼는 속도는 빠르긴 한데요, 요게 달라붙어 있는 게 워낙 끈끈하게 달라붙어 있어서 잘 떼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와, 그래도 엄청 잘 떨어지네요. 다시 3인치 헤라를 이용해서 밀어볼게요. 있는 힘껏 눌러서 얘가 쭉쭉 휘거든요. 드는 힘에 비해서 얘는 연락에 밀어도 이런 가루만 나오는데, 이 스크래퍼를 이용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덩어리채 뜯겨나가죠. 이 부분을 다시 스크래퍼로 밀어볼게요. 이렇게 스크래퍼를 이용해서 엄청난 본드류 같은 걸 제거해봤는데요, 성능이 엄청나네요. 이번에는 파괴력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벽돌을 들고 왔는데요, 혹시 얘가 깰 수 있을까 생각이 들었어요. 힘이 엄청나거든요. 일단 헤라로 아무리 세게 때려도 제 손만 아프지 흠집만 살짝 나거든요. 그런데 이때 등장한 전동 스크래퍼, 과연 깰 수 있을까요? 솔직히 못 깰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.
와, 깨지는 못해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점점 홈이 파이고 있거든요. 파괴력이 엄청나네요. 지금까지 이렇게 에이신 스크래퍼를 이용해서 벽돌 그리고 본드 같은 걸 제거해 봤는데요. 와, 생각보다 속도가 엄청 빠르더라고요. 하지만 이 제품을 사용할 때는 주의사항이 있어요. 이 제품의 바디를 잡지 않고 사용할 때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연출이 되는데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방금 굉장히 위험하게 흔들리는 거 보셨죠? 그렇기 때문에 항상 무언가를 제거할 때 잡고 돌리셔야 조금 더 안전한 상황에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이 제품의 치명적인 단점 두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로 장갑을 끼고 작업을 해도 임팩의 힘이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손에 진동이 와서 장시간, 오랜 시간 작업하기에 살짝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. 충격 방지 장갑 같은 거 끼고 작업하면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. 두 번째로 가격이에요. 성능이 10배 빠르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가격은 조금 비싸요. 거의 10만원대에 유통이 되는 단가로 사실 전문적으로 이 제품만 사용하시는 분이 아니라면은 구매하기 약간 애매한 금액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. 저는 이 어마무시한 놈을 3개를 나눔해 보도록 할 거예요. 참여 방법은 화면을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. 고정 댓글과 영상 더보기란에도 링크가 있으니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수린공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 껌은 다 이놈으로 제거하면 될 것 같은데요.